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주어져 있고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곱한 함수를 x equal 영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겠습니다. 곱의 미분을 하라는 이야기죠. 자, fx 곱하기 gx를 fx 곱하기 gx를 hx라고 놓겠습니다. hx에 x equal 영에서의 미분계수 구하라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h prime x를 구해보면은 곱의 미분 우리 할 수 있잖아요. f prime x 곱하기 gx 플러스 fx 곱하기 g prime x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쵸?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? 영에서의 미분계수 구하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h prime의 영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. 즉 f prime 영 곱하기 g의 영 플러스 f의 영 곱하기 g prime의 영 이걸 구하라는 거죠. 자, f prime x는 얼마 나오죠? 미분하게 되면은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나왔네요. g prime x는 얼마 나오죠? 미분하게 되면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. 그쵸? 자, 보겠습니다. 구하라는 값이 f prime 영, 영을 대입시키면 얼마 나오죠? 오가 나오네요. g의 영, g의 영 하면 얼마죠? 이가 됩니다. f prime 영, 아, 에프의 영이죠. 에프 영. 에프 영은 얼마죠? 삼이 나옵니다. g prime 영, 여기다 영을 대입시키면 영 나왔네요. 그쵸? 자, 계산하니까 십이 됐습니다. 답은 십이죠.